안녕하세요. 비트코인 가이드입니다. 예, 어제 제 비트코인 요즘 사춘기인 것 같다고 몽둥이 가져오라 했더니 어제 아주 좀 몹쓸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일단 오늘도 열심히 전략을 준비해 왔고요. 전체적으로 비트코인 시황 및 오늘은 좀 큰 움직임이 나올 것 같아요. 전략대로 진행이 된다면 홈런을 노릴 수 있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김프 먼저 한번 가볼게요. 예, 2%대면은 꽤 많이 올랐어요. 이제 드디어 원했던 움직임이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일단 2% 정도까지 올라온 상태고요. 그리고 어제는 이제 몽둥이를 준비했더니 비트코인 8월 3일 분석글이거든요. 몽둥이 들고 뉴트럴 전략이었는데 뭐 상승이면 뭐 이렇게 파동이 나오고 하락인 경우에는 뭐 이제 이런 식으로 파동에 대한 전략을 진행했었습니다. 일단 어떤 움직임 나왔는지 리플레이 버튼 먼저 한번 눌러볼게요. 어제는 일단 우하향 횡보였습니다. 우하향 횡보. 근데 어제 중간에 제가 저녁에 코멘트를 남겨드렸었는데 이 구간이 문제였어요. 어제 좀 시겁했습니다. 일단은 화살표 하늘색 손가락 이동 경로대로 움직임이 나왔고요. 근데 큰 파동 없이 뭐 이런 식으로 보시기에는 뭐 이제 최대 bottom 구간 체크해드린 bottom 구간에서 최대 한 1100불 정도 수익 마감이었는데 중간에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이제 저희 분석의 장점은 이제 뭐 long short neutral 이런 거에 상관없이 실시간으로 운영을 하는다는 하는 뭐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차트 공부하시는 분들, 그리고 차트는 실시간에 뭐 변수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되고요. 제가 해석을 해드리잖아요. 해석해드리면 거기에 대해 참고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뭐 그런 장점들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손가락 이동 경로, 화살표 이동 경로로 안 가고 아래로 쳤기 때문에 화살표 다 삭제하고 손가락 이동 경로 진행한 거고요. 조작이나 수정이 불가능합니다. 트레이딩뷰는 작성을 하면요. 그래서 어제 여기에서 일단 뭐 새롭게 parallel line, 그 보라색 손가락 여기서 지지해주는 경우 최대 체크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중요한 부분 여러 가지 내용 패스하고 어제 6시간 지지선 최초 분석글에서 노렸던 자리였고요. 여기서 제가 롱 포지션을 여기에서 들어갔습니다. 왜냐면 여기에서 밀려봤자 bottom 구간이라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진행을 했었고 이후에 제가 어제 저녁 갑작스럽게 남겨드렸어요. 왜냐면 여기에서 좀 안 보이는데 30분봉 차트 데드 크로스가 대기 중이고 일목균형표상으로 의문이죠. 데드 크로스 플러스 의문은 이거는 강한 실현 효과가 나올 수 있는 자리였고, 어제는 제가 진입한 이후에 저는 이제 뭐 약 익절해서 마무리 됐어요. 왜냐면 이거 핑크색 선으로 제가 어제 그 따로 그 우수 멤버 공간에서는 손절가 잡는 방법, 이제 안전하게 잡는 방법 설명해 드렸었는데, 저는 안전하게 익절하고 여기에서 이제 고점 저항선 부분 돌파 체크하시라고 말씀드렸는데 돌파하는 척 하다가 하늘색 손가락 구간까지도 안 가고 뚝 떨어졌습니다. 근데 여기가 바닥 구간이 제가 왜 이때 35,000불을 갑자기 나왔냐라고 설명드리냐면, 일단 자세한 내용 코멘트로 설명드렸고요. 이 지지선 모양이 볼린저밴드 지지선 모양이 시간대별로 주요 구간에서 받쳐주는 형태면 베스트 롱 포지션이 되지만, 어제는 3시간 차트 기억나는 게 3시간 아마 6시간 차트 지지선 추가 터치했잖아요. 그럼 아래로 흐르는 자리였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bottom이라고 해놓고 여기에서 다행히 지지를 해줬지만 2,000불 정도 흐르게 되면 이것 때문에 정말 손실 나시는 분들 많거든요. 그래서 어제 부랴부랴 돌발 상황에 깜짝 놀라서 제가 코멘트 남겨드렸던 거고요. 다행히 어제는 추가 이제 뭐 가격 원하는 가격까지 올라가지 않았지만 37,598.5불 정확하게 터치하고 1,118불 예, 익절 구간 해서 현재 자리가 나왔습니다. 어제는 주요 구간이 볼린저 밴드 기준으로 30분 봉차 저항선 한 번도 터치 못했다가 현재는 터치를 한 상황이고요. 그리고 하늘색 저항선 돌파가 진행이 됐습니다. 초록색 지지선, 하늘색 저항선 수렴 구간 내에서 움직임이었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현재 상황에 오게 된 겁니다. 일단 오늘 전략은 숏 포지션 전략이에요, 여러분들. 근데 제 분석 자체는 일단 상승 파동, 이거 숏 아니죠. 하락 파동에 대해서 최종 어쨌든 하락 파동 오늘 뭐 홈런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반등이 강하게 나올 수 있는 메이저 지지라인에 도달하게 되면 홈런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숏 포지션 하락 이후에 롱이기 때문에 숏이라고 진행을 한 거고요. 제 분석글에서 딱히 롱 숏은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현재 위치에서는 이 빨간색 저항선을 돌파하지 않는 조건으로 초보자분들 잘 들으세요. 초보자분들은 일단 현재 롱 진입하고 계신 분들 계실 거고요. 현물거래소는 무조건 올라야 되죠. 숏 진입하고 계신 분들 계실 거예요. 미리 진입하신 분들이 아니시라면 대기하세요. 대기. 방향성이 나올 때까지 화살표로 가는지 최소한 하늘색 이동경로로 가는지는 대기를 하셔야지, 작은 파동의 속임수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기까지 무조건 대기예요. 무포지션이신 분들. 이후에 진입하더라도 이만큼 수익이고요. 이후에 진입하더라도 이만큼 수익 볼 수 있어요. 어중간하게 상방인지 하방인지 모르는 자리에 진입하지 마시고 대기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무포지션이신 분들은요. 그리고 현물거래소만 운영하시는 분들은 지금 선물 차트 제가 왜 맨날 이렇게 쓸데없는 짓 한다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분석글 내용 잘 읽어보시면 이 주황색 지지선, 이거는 일단 오늘 최대 횡보장, 극횡보장 기준으로 속임수 하락 파동이 나오는 것처럼 어제 계속 이탈할 것처럼 하다가 이탈하지 않으면 이거는 지켜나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진입 중이신 분들 또는 진입하실 분들은 주황색 지지선 이탈하는지 여부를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은 개인적으로 하늘색 손가락에 무게를 두었고요. 일단 현 위치에서 빨간색 저항선 돌파하지 않는 조건으로 대략 시간대가 한 11시, 오전 11시 정도가 될 것 같은데 여기 비벼주다가 빨간색 저항선 돌파하면 손절이죠. 여기에서 숏. 그래서 지금 초록색 지지선이 훼손이 어느 정도 됐죠. 딱 터치하고 떨어지는 게 아니라 훼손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주황색 지지선 근처에서 비벼주다가 37,375불 숏. 빨간색 저항선 돌파 시 무조건 손절이에요. 왜냐면 숏 포지션, 롱 포지션 운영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빨간색 저항선을 돌파를 못해요. 숏 포지션은 정해진 추세선을 따라 계속 이탈을 하기 때문에 보시면 추세선을 따라 계속 이탈을 합니다. 돌파 못하고 뭐 이런 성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빨간색 저항선 돌파하지 못하는 조건으로 숏. 최종 bottom 구간입니다. 이거는 좀 추세를 강하게 남겨드렸어요. 뭐 하늘색 저항선에서 반등이 나올 수도 있지만 제가 보는 기준으로 최대 밀리는 기준으로 대략 한 저녁 6시 정도쯤 강하게 이탈하면서 여기서 반등 나오다가 최종 새벽 3시 정도쯤에 새벽 4시 반 정도요. 빨간색 저항선 돌파하는 유무 여기에 따라서 1차 청산하셔도 되고요. 돌파하게 되면 이제 일봉 차트 데드 크로스가 가장 관건이에요. 현재는 12시간 차트 각인이 됐고요. 지금 일봉 차트 데드 크로스가 각인이 안 되고 다시 반등이 나오느냐, 각인이 되고 오늘 최종 지지라인까지 도달하고 각인이 되면 베스트겠죠, 여러분들. 그러면 위험 신호가 지나가는 거고 오늘 이 bottom 구간은 메이저 반등 구간이 아니라 메이저 지지라인입니다. 여기에 무게를 둔 거예요. 근데 빨간색 저항선 완벽하게 돌파 시도하고 빠질 수도 있어요. 완벽하게 돌파를 하는지에 따라서 만약에 빨간색 화살표 이동 경로라면 롱 포지션에 집중해서 운영을 하시고 이 top 구간에 도달하게 되면 여기는 4시간 차트 또 골든 크로스랑 연결이 될 수 있어요. MACD golden cross랑 연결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청산하셔도 되고요. 뭐 내일 이후에 다시 저랑 전략 만들어 가셔도 되고, 또는 만약에 롱 포지션 움직임이 나온다면 진입 이후에 보라색 지지선 타이트하게 손절가 거시고 여기에서부터 빠지는 거에 손절가 수정으로 계속 올라가면 손절가 수정으로 추세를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또 제가 숏 포지션 전략이라고 하니까 또 이상한 댓글 남기려고 또 반등 속임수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어제 한 번도 속임수였기 때문에 잘 지켜보시고요. 어제는 한 번도 30분봉 저항선을 터치하지 못했고 현재는 아까 그 색상이 변경됐지만 하늘색 저항선 돌파, 30분봉 저항선, 볼린저 밴드 저항선 터치하고 돌파가 시도 중이기 때문에 돌파하는지 여부, 완벽하게 돌파하는지 여부 체크하시고 무포지션이신 분들은 오후에 운영하셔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고요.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